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십일월 고등학교 이 학년 모의고사의 삼십사 번의 빈칸 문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좀 일단 지문 길죠? 그리고 또 처음에 느낌 잘 못 잡으면 또 어려운 단어 등장하니까 좀 헷갈릴 수 있거든요. 처음 문장에서 느낌을 좀 잘 잡고 가면 뒤쪽이 좀 술술술 풀릴 겁니다. 그래서 처음 느낌 잘 보도록 할게요. 이 observational studies가 나왔는데 이 관찰적인 연구죠. 인간들에 대한, 그럼 사람들에 대해 가지고 관찰적 연구를 해요. 막 쳐다보면서 어떤 또는 관찰을 해가면서 이 사람의 상태가 어떤지 관찰 연구예요. 그럼 인간에 대한 그런 관찰 연구는 cannot be properly controlled. 동사문 보니까 이제 조비 피피라고 하는 수동태를 쓰고 있고요. 이렇게 수동태 연결돼 있죠. 그러면 컨트롤 될 수가 없다. 통제가 될 수 없다. 그다음 중간에 이제 properly라고 하는 건 적절이죠. 적절히. 그러면 적절하게 통제가 될 수 없다라는 건데 다시 한번 인간에 대해서 뭔가 관찰 연구하는 것은 적절하게 통제가 될 수 없어. 그럼 또 그 이유가 좀 있어야 되겠죠. 인간들은 살고 있는데 different lifestyle을 살고 있어. 다른 어떤 생활 방식들을 살고 있어. 그리고 in different environments. 어디에서 살고 있냐면 다른 그런 환경 안에서 살고 있어. 자, 여기서 좀 하나 체크할 게 뭐냐면요. 인간들은 살고 있다 할 때 뒤에 목적어로 썼으니까 이 앞쪽은 타동사로서의 역할, 그리고 또 live 다음에 뒤에 이제 in을 쓰게 되면 여기 안에서 산다라는 거니까 그땐 또 자동사로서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 인간들은 다른 라이프 스타일을 살고 있고 그리고 다른 환경들에서 살고 있어. 자, 서로 다 사는 생활 환경이나 이런 것들이 다르단 말이죠. Thus, 그러므로 they are, 그들은요, insufficiently homogeneous라고 했는데 homogeneous라는 단어가 동질적인이란 말인데 이 동질적인이라고는 잠깐 좀 생각을 해볼게요. 동질적인. 얘기는 성질이 같다라는 거죠. 그러면 sufficiently라고 하는 건 충분인데 in을 붙였으니까 좀 불충분하게 동질적이다 이런 얘기죠. 불충분이란 뜻입니다. 이건 불충분히. 그럼 정리해보면 그래, 그러므로 인간들은 동질적이지가 않아 라는 느낌인 거예요. 그래, 불충분하게 동질적이야. 충분하진 못한 정도야. 동질적인 게 조금 부족해. 이런 느낌입니다. 자, 근데 이제 뭐하기에 이렇게 좀 어, 동질적이지 않냐면 to be 되는데 suitable 적합한 experimental 실험에 subject가 되기에는 이런 말이죠. 이 subject라고 하는 게 어, 피실험자라는 말로 사용되면서 피실험자, 실험 당하는 대상이 되는 거죠. 그러니 이걸 이제 뭐 대상 정도로 보시면 돼요. 대상.
자, suitable은 적절한, 적합한이었고요. experimental, 실험적인 대상, 이 되기에는 좀 불충분하게 동질적이야 라는 거죠. 자, 인간을 대상으로 해서 뭔가 실험을 하기에는 야, 아무래도 좀 동질적이 좀 떨어져. 자, 그 이유는 뭔데? 인간들은 다른 라이프 스타일을 살고 있고 생활 방식을 살고 있고 다른 환경에서 사니까. 자, 처음 문장에서 좀 잘 내용을 잡으셔야 된다 그랬습니다. 한 번만 더 빠르게 볼까요? 관찰 연구가 있는데 인간에 대한 관찰 연구는요, 적절하게 통제가 될 수 없어요. 인간들은 다른 생활 방식들을 살고 그리고 다른 환경들에서 살아요. 그러므로 그들은요, 인간들은요, 불충분하게 동질적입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동질적이, 동질적이지 않아요. 이런 말이고요. 뭐 할 만큼, 뭐 하게 될 만큼, 적합한 실험적인 대상이 될 만큼 충분히 동질적이지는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느낌 잘 왔죠? 자, 이러한 그런 다음에 confounding factors란 말이 등장을 하는데 이게 또 중요한 소재죠, 이게. 자, 요거를 이제 표현하기를 교란 변수, 교란 요인들 이란 말로 교란 변수라고 썼어요. 뭔가 동질적이지 못하게 만드는 어떤 교란을 발생시킬 수 있는 그런 변수인데, 자, 이러한 교란 변수들이 undermine 합니다. undermine은 약화시키다 또는 손상시키다 라는 뜻이에요. 손상시키다. 그럼 우리의 능력을 손상시킵니다. 근데 뭐 하는 능력이냐? 뒤쪽에 to draw, 끌어내는 거죠. 이끌어내는 능력. 그 다음에 사운드라는 단어가 소리가 아니라 이게 이제 타당한이라는 뜻이죠. 타당한. 그 다음에 causal이라고 하는 건 인과 관계에 인과적인, conclusion이라고 하는 건 결론이니까 정리해보면 그래, 타당한 인과적 원인과 결과의 어떤 그런 결론들, 이거를 이끌어낼 우리의 능력을 좀 손상시켜. 이런 원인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왔어 라고 하는 것들을 좀 판단하기에 여러 가지 변수들이 생긴다고요. 자, 뭐로부터? human epidemiological 이라고 하는 단어가 역학의 라는 말인데 역학이, 역학이라고 하는 말은 서로 간에 서로 관계가 있음을 이제 뭐 규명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역학이잖아요. 그래서 서로 간에 관계가 있는 그런 역학적인 관계에 대한 survey, 조사입니다. 이거로부터 타당한 인과, 인과적인 결론, 이것을 이끌어낼 우리의 능력을 좀 손상시키고 있대요. 다시 한번 볼게요. 이러한 교란 변수들이 손상시킵니다. 우리의 능력을요. 뭐 할 능력을? 이끌어낼 능력을요. 타당한 인과적인 결론을 이끌어낼. 뭐로부터? 인간의 역학의 어떤 조사로부터. 자, 그러면 그 인간의 역학조사 밑에 보면 이제 그 설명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예들 딱 들어보시면, 아, 이런 역학적인 관계에 대한 조사였던 거구나 라는 걸 이제 아실 수 있습니다. 자, confounding factors는 다시 한번 교란 변수라고 하는 것은, 일단 variables라고 하는 게 명사로 쓰이면 이거 변수라는 말로 사용되죠. 그러면 교란 변수들은 변수들입니다. 자, known 알려지거나 또는 unknown 알려지지 않은. 그런 다음에 뒤쪽에 이제 관계대명사 that으로 앞에 있는 변수들을 꾸며주고 있습니다. 변수들이 복수였기 때문에 뒤에 동사 쓸 때 make 쓰고 있고요. s 안 붙였죠.
자, 변수는 변수인데 어떤 변수냐? Make it difficult. 어렵게 만드는, 어렵게 만드는. 누가? 이게 이제 역학자를 가리키는 거죠. 역학자. 그럼 여기 이제 잠깐 구조를 잠깐 보시면 여기 앞에 있는 it은 가목적어. 그 다음에 여기 to 다음에 동사원형 나오겠죠, 뒤에. 그러면 이거는 진목적어. 그리고 앞쪽에 있는 이 for 플러스 목적격은 의미상 주어. 네, 이렇게 사용되는 거죠. 그럼 다시 한번 이 교란 변수들이라고 하는 건 변수들인데 알려져 있거나 또는 안 알려져 있는, 근데 어렵게 만들어요. 역학자가 to부정사하기에 어렵게 만드는 그런 변수들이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역학자들이 to부정사하도록 하는 것을 어렵게 만드는 그런 변수들이래요. 일단 뭐 거의 느낌이 좀 왔죠. 그래서 뭔가가 조금 영향이 좀 서로 간의 관계를 막 계속 갖고 있어가지고 어떤 부분 때문에 어떤 영향을 받게 되는 이런 상황들이 나온다라는 건데 좀 더 구체적으로는 빈칸이 중간에 있으니까요. 자, 이제 밑에 쪽을 읽으면서 느낌을 잡으셔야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자, 이 타우브스는 주장, 아, 네, 색깔 펜 바꿔서. 타우브스는 주장을 합니다. 뭐라고 주장을 하냐? that 이하의 내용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 since가 뭐뭐 때문에라는 접속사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어떤 사람들이냐? Who drink, 그러니까 마시는 사람들. 이 마신다라는 얘기는 술 먹는 사람들 얘기입니다. 술을 마시는 그런 사람들이 또한 smoke도 한다. 담배도 핀다. 그렇기 때문에 since 그렇기 때문에 연구가들이 have difficulty ing 뜻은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라는 말이죠. determining, 아, 결정을 하는데 어려움을 좀 겪습니다. The link를 결정하는데 이 링크는 서로 연결되어 있는 연관성. 그 연관성을 결정하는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뭐 사이에? 알코올 consumption이라고 하는 건 섭취죠. 알코올 섭취와 그리고 cancer, 암 사이에. 아, 이렇게 변수가 작용을 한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타웁스는 주장하기를 since 뭐 때문에 많은 사람들인데 술을 마시는 그런 많은 사람들, 동사입니다. drink는. 그래서 주격 관계 대명사죠. 술을 마시는 그런 많은 사람들이 또한 담배도 피기 때문에 연구가들이 결정하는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연관성을 결정하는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알코올 섭취랑 암 사이의 어떤 연관성을 결정하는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 사람들이 도대체 술 먹어서 암 걸린 거야? 아니면 담배 펴서 암 걸린 거야? 그래서 이렇게 이제 헷갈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변수라는 거죠. 그러면 이런 변수들을 뭐 하는 거? 조금 따로따로 떼어놓고 연구를 해야 되는데 그걸 뭐 하게 만든다고요? 어렵게 만든다고요. 됐죠? 그렇게 어렵게 만드는 그런 변수가 바로 교란 변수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또 similarly 비슷하게 유사하게 연구가들이 있는데 in the famous Framingham Study라고 하는 게 이제 뭐 유명한 Framingham 연구, 이거에서의 연구가들은 그랬습니다. 뭔가 좀 유명한 연구인가 봐요. 자, 이것이 identified, identify는 식별하다, 구별하다라는 뜻이죠. 그럼 significant correlation, significant는 상당한, 그럼 뭐를 어, 식별을 했냐면 상당한 correlation. 이 correlation은 서로 간의 관계가 있는 상관관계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그 유명한 프레이밍햄 스터디에서 연구가들이 연구가들이 뭐 했냐? 식별을 하기를요. 상당한 상관관계를 식별을 해냈습니다. 뭐 사이에? 커피를 마시는 것과 그리고 coronary heart disease 사이에. 자, coronary라고 하는 게 관상동맥이거든요. 관상동맥. 그 다음에 heart disease라고 하는 건 심장병 얘기하는 거죠. 심장질환, 심장병. 자, 그럼 다시 한번 커피를 마시는 것하고 관상동맥 심장질환 사이에 상당한 상관관계, 이러한 것들을 식별을 해냈는데 하지만 하지만 자, 커피를 마시는 사람한테 심장질환과 관련되어 있는 뭔가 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이런 관계를 이제 밝혀내긴 했단 말이에요. identified 했단 말이죠. 식별을 했는데 하지만 대부분의 이러한 상관관계는요. most of these correlation는요. 이러한 상관관계가 disappeared. 뭐 했다고요? 사라졌습니다. 그다음 once가 또 접속사죠. 일단 뭐뭐 하면 또는 일단 뭐뭐 한 후에, 일단 뭐뭐 한 후에 이런 느낌으로 사용되죠. 그럼 일단 뭐 한 후에냐면 연구가들이 correct가 이제 옳게 고치다, 수정하다의 뜻입니다. 수정하다. 이제 옳게 고치고 난 후에 for the fact, 그 사실에 대해서. 근데 사실은 사실인데 어떤 사실이냐? that 이하의 내용이 앞에 있는 팩트를 설명하고 있는 동격의 that이죠. 이건 동격의 that. 그럼 어떤 사실인데 많은 커피를 마시는 사람들은, drinker들은 또한 담배도 펴. 다시 한번 많은 커피를 마시는 사람들이 또한 담배도 핀다라고 하는 그 사실에 대해서 연구가들이 수정을 하고 난 후에는 그래, 이러한 대부분의 상관관계가 뭐였다고요? 사라지게 되었다고요. 아, 이게 커피 때문이 아니었구나. 커피 마시는 사람이 담배 펴가지고 이것 때문에 관상동맥 심장질환이 발생을 했던 거구나. 이러면서 또 그 변수 때문에 서로 간의 상관관계, 어떤 뭐 인과적인 관계 이런 것들이 조금 맞지 않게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됐죠? 자, 만약 그 confounding factors가, 교란 변수가 are known, 알려지게 되어 있다면, 그치? 어, 이런 건 교란 변수가 발생할 수 있어. 술 마시는 사람들은 담배도 피니까 이렇게 이제 교란 변수가 알려지게 되면 종종 possible, 가능한데요. it은 가주어, 뒤에 to 부정사 진주어죠. To correct, 옳게 고치는 거 가능합니다. 뭐에 대해서? 그 교란 변수에 대해서. 그럼 교란 변수에 대해서 옳게 좀 이렇게 수정하는 거 가능하죠. 그렇죠? 그래, 야, 술 마시는 사람은 담배도 피니까 그럼 요거 좀 조정하자. 이거 조정할 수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하지만 만약 이때 they는요, 그 교란 변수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또 그 교란 변수들이 unknown, 알려져 있지 않다면, 그러면 이때 또 they는 교란 변수. 음. 이 교란 변수는요, will determine, undermine, undermine이라고 하는 건요, 얘는 손상시키다라는 거죠. 아까 앞에서 한번 나왔죠. 손상시키다 또는 약화시키다. reliability라고 하는 건 신뢰성입니다. 신뢰성. 그러면 그 신뢰성을 손상시킬 거예요. 뭐에 대한? causal, 앞쪽에 나왔던 인과적인, conclusions, 결론들이죠. 그럼 인과적인 결론들에 대한 신뢰성을 손상을 시킬 겁니다. 어떤 그런 결론들인데 우리가 draw하는, 이끌어내는, 이끌어내는 뭐로부터? epidemiological, 역학적인 surveys, 조사로부터 우리가 이끌어내는, 자, 우리 역학적인 조사로부터 우리가 이끌어내는 그런 인과적인 결론들의 신뢰성을 뭐 할 거라고요? 손상시켜야 될 거라고요. 자, 이 얘기는 아까 커피 마시는 사람이 관상동맥의 심장 질환이랑 관련이 있다 그랬는데, 어, 가만히 봤더니 커피 마시는 사람들은 담배도 피는 애들이네. 이거 몰랐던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우리가 그 인과적인 결론에 내렸던 신뢰성에 대해서 못 믿게 되는 상황이 될 수 있으니까 손상시킬 것이다. 자, 밑에 있는 선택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단어를 좀 잘 체크해야 되겠죠. distort는 왜곡시키다 이 뜻이고요. interpretation은 해석이죠, 해석. 그럼 뭔가 해석을 왜곡시킨다. 뭐에 대한? medical research result에 대한, 그래서 의학적인 연구 result, 결과들에 대한 해석을 왜곡시킨다. 그 다음 isolate가 이제 고립시키다라고 하는 건데 고립시키다 말고요. 요게 분리하다로 해석이 되는 거죠. 분리하다. 따로따로 떼어놓는다라는 겁니다. 효과를, 뭐의 효과를? specific variable. variable이라고 하는 건요, 우리 variable 유단원 앞쪽에서 한번 나왔었던 변수라고 하는 걸로 명사로 쓰이는 거죠. 그러면 specific, 특정한 그런 변수에 대한 효과들을 분리시킨다. being studied, 뭐 되어지는, 연구되어지는 변수. 연구되어지는 그 특정한 변수, 이거에 대한 영향을 따로따로 분리, 이거 하는 걸 어렵게 만드는 변수다. 그래서 요거였죠, 요거 이 번. 그 다음 conceal, 숨기는 거죠. 뭐를? purpose는 목적입니다. 목적을, 그 다음에 conceal은 숨기는 거예요. 그들의 연구의 목적을 뭐로부터? subject라고 하는 게 주제가 될 수도 있지만 여기서는 실험 대상이었죠. 그러면 실험 대상자들로부터 그 피실험자, 실험 대상자들로부터 그들의 연구의 목적을 숨기는 거. 이거 정말 상관없는 거고요. 그 다음에 conduct는 수행하다의 뜻입니다. 수행하다. 여기 있는 단어 다 아셔야 됩니다. conduct 수행하다. 어, observational study, 그래서 관찰 연구를 수행을 하는데 ethical이라고 하는 게 윤리적인이죠. 윤리적. 윤리적 방식으로. 그 다음 refrain from이라고 하는 건 뭐뭐를 삼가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 한다고요. 자제하다. 삼가다. 뭐를 삼가하냐면 intervene, intervening 하고 나왔는데 브이 이 엔 이로 끝나는 단어죠. 이게 개입하다 이 뜻입니다. 개입하다.
개입하는 것을 삼가하는 겁니다. In their experiment, 그들의 실험에서, 그들의 실험에서 개입하는 것을 삼가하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 번으로 체크했는데 지금 잠깐 멈춰놓고 다시 한번 빠르게 정리 한번 해보시면서 내용을 보시면 조금 더 수월해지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봤던 그 느낌 다시 기억하시면서 빠르게 읽다가 중간중간에 좀 잘 어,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러면 그 부분만 다시 좀 학습을 하셔가지고 조금 빠르게 읽어보셔야 됩니다. 전체를. 그러면서 느낌을 좀 잡으시면 좋겠어요. 지금은 세부적으로 좀 살펴봤으니까 지금 빠르게 전체 지문 한번 읽어보는 학습 하시고 난 후에 그 다음 강의로 넘어가시도록 하시죠. 자, 고생하셨습니다. 이상으로 마칠게요.